와, 이거 진짜 바밤바님 같다니까.
왜요?
이거 그럼 이렇게 해요.
아니 진짜 아니라니까요.
그럼 이거 이렇게 하면, 그러면 이렇게 해요. 바원반이 먼저 죽이고 아니면 이삼님 아닌 거 아니에요?
그리고
일단
저요?
저는 멍구님이랑 바밤바님 같아요.
아니 들어보세요. 난 진짜 아니랄까.
그러니까 제가 바밤바님 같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
네, 말씀해보세요.
왜냐면 제가 민니네 미용사님이 그 소독하는 데로 내려가셨거든요.
네.
그래서 처음에 이삼님이 잠수 타는 걸 좀 쳐다보다가 민니네 미용사님을 따라서 그 길로 갔단 말이에요.
민니네 미용사.
네.
근데 거기에 중간에 바밤바님이 계셨고, 그리고 쭉 올라가니까 민니네 미용사님 시체가 있었어요.
아니 들어보세요. 아니
누가 자꾸 웃는 거예요?
<laughs>
들어보세요.
<laughs> 네네.
네. <laughs>
제가
잠깐만요.
네.
아, 잠깐 마이크 끝나고요.
아,
<laughs> 말하고 계세요.
아. 제가 야오님하고 마주쳤잖아요.
네.
그 밑에서. 그러니까 그 전에 빅님이 돌쇠님하고 같이 나갔다니까. 그러니까 돌쇠님 뭐라 말 좀 해봐. 같이 나갔잖아 둘이.
빈님이 누군데요?
민니네 미용사 빅님 아니에요?
네, 맞아요, 빙글님.
아,
맞잖아요.